저는 오랫동안 자신감이라는 것을 외부에서 찾으려 했습니다. 자격, 성과, 칭찬, 비교 우위 같은 눈에 보이는 기준들이 나를 증명해 줄 거라 믿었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믿음은 생각보다 쉽게 흔들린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어느 날 한 인물을 통해 그것을 확실히 깨달았습니다. 바로 필즈상을 수상한 수학자 허준이 교수님입니다. 그는 한 방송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. 근거 없는 자신감이 중요하죠. 근거가 있는 자신감은 너무너무 연약해요. 수학을 예로 들면 내가 반에서 1등했어. 나는 수학을 좀 하나봐. 자신감의 근거를 두다 보면 금방 깨지거든요. 대학원에 가고 박사 후 연구원을 하고 그러면은 세상에 나가보면 그런 사람들 많고 내가 그렇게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구나 이런 거로 어느 단계에선가는 그게 깨닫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를 자기 자존감의 원동력으로 삼으면 언젠가 한 번은 힘든 시기를 겪을 수 있으니까 좀 더 본질적인 데에서 자양분을 끌어올리는 좋은 것 같아요. 그 순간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. 나는 지금 어떤 근거 위에 서 있는가? 성적, 스펙, 팔로워 수, 책 판매량, 조회수. 모두 언젠가는 달라질 수 있는 외적 지표였습니다. 그동안 나는 모래 위에 성을 짓고 있었던 것입니다. 허준이 교수님은 이렇게 덧붙입니다. 자존감은 팥같이 아니라 더 본질적인 데서 끌어올려야 해요. 그 말을 듣고 나서부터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는 개념이 제 안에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. 결국 진짜 자신감이란 누가 뭐래도 나는 할 수 있다고 믿는 힘입니다. 잘해서가 아니라 그냥 나니까 라는 믿음. 그 믿음이 있으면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. 망해도 다시 시작할 수 있고 비난을 받아도 꺾이지 않습니다. 최근 한 유튜브 댓글에서 이런 말을 보았습니다. 저는 저의 자신감의 근거를 어머니의 아들이라는 데 둡니다. 아무리 힘든 상황도 웃으며 버텨오신 어머니의 아들이라는 사실 하나가 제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근원입니다. 이 말을 보며 또 한 번 배웠습니다. 흔들릴 수 있는 조건이 아닌 절대 흔들리지 않는 가치를 근거로 자신감을 세우는 법. 누군가는 두 아이의 엄마에게, 누군가는 가족의 버팀목이게, 누군가는 어릴 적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살아갑니다. 이처럼 나를 지탱해주는 단단한 본질이 있다면 우리는 다시 걸을 수 있습니다. 당신도 어쩌면 지금 흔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. 하지만 잊지 마세요. 당신은 이미 근거 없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사람입니다. 왜냐하면 당신이니까요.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. 나는 그냥 나라는 이유만으로도 괜찮다. 그 말이 오늘을 견디게 하고 내일을 살아가게 할 것입니다.